지금은 여섯 시 삼십 분이고 저는 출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은 일이 없어요.
옷을 챙겨서 탈의실로 갑니다. 오늘도 열일을 해봅시다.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전기치료를 합니다. 이제 치료실로 가서 modality, 아이씨티나 뭐 TENS, microwave 통증 치료를 환자분들한테 해드리고, 그다음에 매트 처방난 환자들한테 tilt table이나 standing table 기구를 태워드리고 일을 합니다. 그렇게 한 시간 정도 하고 열 시부터 밥 먹기 전까지는 환자 일 대일 치료를 해야 해요. 림프 치료실로 여기는 림프 치료실입니다. 이게 공기 압박기계. 당직 끝내고 밥 먹으러 와요. 빵도 먹방. 교환 쿠폰 쓰러 갑니다. 병원 내에서 쓸 수 있는 쿠폰. 커피. 병동에 bedside PT 하러 갑니다. 일곱 명의 환자를 치료해요. 일곱 명. 그 bedside 피티를 다 끝냈고 이제 치료실로 가서 액팅을 합니다. 음, 하루의 마무리죠.
오늘 저녁입니다. 현미밥이랑 닭가슴살 그리고 계란, 단백질 듬뿍 있죠? 네, 밥을 다 먹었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. 팔월 달에 보더스쿨에서 진행하는 림프 교육을 신청했는데 그게 실기 교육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실기 교육을 하기 전에 온라인으로 교육을 다 듣고 시험을 쳐야 그 교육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림프 온라인 교육을 들으러 가고요. 제가 집에서는 집중력이 오래 가지를 못해서 카페에 가서 공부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아이패드를 가방에 챙기고 이 귀여운 가방을 들고 공부하러 갈 겁니다. 오늘의 두 번째 출근을 해봅니다. 이렇게 온라인 강의를 켜두고 오른쪽은 피피티 자료를 켜두고 여러분, 저는 집에 왔고요. 너무 피곤해서 바로 씻고 잠들 겁니다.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할게요.